아, 근데 지금 저희 집에 이거 있어요, 지금 이거는.
원하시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번에 현미로 가시죠.
현미예요.
네.
현미 한 번도 안 만들어봤는데 섞어서 해볼게요. 큰 공기 두 개 한번 해보죠. 그 다음에 원하시는 과일 하나, 파인애플 하나.
그럼 블루베리 하나랑 파인애플 할까요?
네, 좋습니다.
오케이.
요거만 있으면 됩니다. 이제 오늘 영감님의 손맛이 필요하고요.
준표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laughs> 부산에서 꿀꺽하우스라는 우리술 전통주 brewpub을 하고 있는 이준표입니다.
<laughs> 지금 저희 옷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저희가 같이 뉴발란스 아웃도어 크리에이터에서 만나가지고 말씀.
막걸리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왔죠.
그럼 간단한 재료 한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재료는 일단 저희가 가장 중요한 쌀, 그 다음에 들어가게 누룩, 블루베리 색깔 내는 거랑 파인애플 이렇게.
음.
아마 요 오늘 만들 거는 십 도에서 한 십삼 도 정도 나오는 막걸리고, 해보시죠 한번.
순서가 그럼 어떻게 돼요?
통을 세척을 할 거고요.
네.
물이랑 쌀이랑 누룩을 이제 섞어가지고 버무리고 거기에 더해서 블루베리랑 파인애플까지.
아.
근데 햇반으로는 어, 안 해봤는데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영감님이 오늘 손맛이 들어가야 됩니다.
네. <laughs> 진짜 음식은 손맛입니까?
아, 손맛이죠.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어, 주양담을 어디서 구하셨어요?
친구가 자기 취향에 이제 좀 안 맞는다고 해가지고 저 줬는데 한 잔씩 지금 하겠습니까?
아, 아. 아, 그렇죠.
<laughs>
원래 또 술 먹으면서 술 만들어야지.
어, 준표님이랑 첫 술이네요?
아, 그러네요.
<laughs>
깔끔하네요.
이번에 테마의 핵심은 자취생들도 할 수 있는 이에요. 햇반과 탐사수.
그 손 소독해야 되니까 손 대세요. 아, 해도 되죠? 네.
<laughs> 참이슬로 갈까요?
아, 참이슬.
짠 참이슬로 갈까요?
아, 좋아요.
또 위생은 또 이제 먹다 남은 <laughs> 처음처럼으로.
네.
오, 시원해.
좋습니다. 아, 좋아요.
오, Good.
자, 좋습니다.
와, 햇반 안 데핀 거 처음 만져봐요, 살면서. <laughs> 생각보다 쌀이 잘 익어 있어요. 안 데펴서 먹어도 되겠다 그런 느낌?
아. <laughs> 다음에 누룩. 누룩은 이 전체 그 쌀 양의 십 퍼센트 정도 넣는데 오백 그램 정도 들고 왔거든요.
네.
충분합니다.
오, 이기 오백 밀리리터 더.
누룩을, 누룩을 먹어버립니다. 그 다음에 블루베리도 같이 넣어버릴게요. 와이드하게 아웃도어니까 네, 바로 가보겠습니다.
어, 바로? 오케이.
이렇게 으깨주시면 되고, 그리고 누룩도 계속 으깨주시면 돼요.
아. 와, 이 정도 노력으로 해가지고 한 병 만들면 단가가 꽤 센 막걸리에 속하는 거죠.
그렇죠. 하지만 나는 술을 줄 테니 너는 음식을 가져오라면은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laughs> 예.
네. 파인애플도 원하시는 만큼 으깨서 넣어주시면 돼요.
그럼 하나씩은 저희 맛 봐볼까요?
아, 그쵸. 맛봐야죠.
음.
잘 익었네요. 저희 먹을까요, 그냥?
너무 맛있다. 두 개는 더 먹고 두 개만 넣, 세 개만 넣을까요?
음, 좋아요. 음.
<laughs>
음.
음.
얘는 효소인데 밥알에 있는 당분을 빨리 분해시켜주는 거거든요. 넣으시면 빨리 술이 되고 안 넣으면은 뭐 좀 오래 기다리면 돼요.
네.
넣어서 술이 빨리 되는 거지 안 넣는다고 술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음.
밥알 위주로 계속 넣어주세요.
아, 밥알 위주로요?
네, 밥알에 계속 차곡차곡 쌓아주세요.
맛은 몇 종이 제일 괜찮으세요?
저는 못해도 두 종 정도는 넣어야지 이 서로를 맛을 보완해 줄 수가 있거든요. 뚜껑 닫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매일매일 이 발효가 되는 거 보시면 돼요. 집에서 제일 서늘한 공간에 보관해 주시면 돼요.
네.
한 삼 일에서 한 오 일 정도 있다가 한번 맛을 한번 보시고요. 이제 거름망에 한번 짜주시면 되는데 쭉쭉 짜주면 국물이 나오겠죠?
네.
그 국물을 따로 이제 용기 용기에 넣는 거죠.
예쁜 용기에다가 이제 막걸리 완성할 때가 왔습니다. 슈퍼 쿨 막걸리. 음. 어, 진짜 막걸리 냄새 난다. 우와. 여기 깔때기 같은 게 있나? 와, 여러분 정말 다행입니다. 집에 깔때기가 없어가지고 못 옮겨 담는 상황이었는데 옆집 형님한테 help를 요청해가지고 깔때기 빌려왔습니다. 블루라벨에다가 한 병 완성. 냉장고에다 넣고 다음날 맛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담근 이 막걸리를 사무실에 들고 와가지고 이제 삼겹살에다가 한 잔 쎄려보려고 합니다.
저는 반잔만 주세요. 편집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일단 냄새만 맡아봤을 때 상큼한 향과 막걸리의 옅은 향이 나요.
되게 시큼하고 단맛이 살짝 더 나면은 더 맛있을 것 같고 사이다에 타먹으면 딱일 것 같고 아까 용준이 말한 대로.
음. 짠. 음.
무슨 칵테일에 토닉워터 넣어서 먹은 그런 느낌?
맞아 맞아 맞아. 여러분, 제가 근처에서 술 먹고 있는 친구들한테 찾아가가지고 밖에 잠깐 나오라 그런 다음에 제가 만든 막걸리 시음을 시켜줄 건데, 토닉워터에다가 얼음컵 챙겨가지고 야무지게 막걸리 하이볼을 타주겠습니다. Hi.
Hello.
와,
막걸리 들고 온 사람이 어딨어?
잘 먹고 있는 술집까지 찾아와가지고 막걸리를 주는 남자가 있다?
너무 맛있다.
<laughs>
짠.
짠.
Cheers!
아, 이거 어디서 먹어본 적 있는 맛인데?
근데 그냥 맛있어. 음료수.
그냥 음료수 같아요.
응. 새콤달콤한 새콤달콤한 막걸리 하이볼?
새콤한 음료수.
여기 오밤중에 그거 하이볼 파는데 가서 맞대결해요.
<laughs>
여쭤봐요 사장님한테. 맛 어떠시냐면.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내가 못 먹어본 막걸리 맛.
아주 뿌듯합니다. 여러분, 이번에 제가 막걸리 배달을 친구네 집까지 놀러 왔어요.
짜잔! 아니 근데 직접 담갔어?
토닉워터랑
오른손으로 열 번, 왼손으로 열 번 이거 하면서?
어, 내 직접 담궜어.
오.
처음처럼으로 손 씻은 다음에 그 다음에 손으로 조물조물 해가지고.
어. 처음처럼 손을 씻었어? 근데 원래 막걸리에 토닉을 타먹나?
이건 하이볼이야. 구스구슬!
구스구슬. 음.
시지.
음.
원래 이러면 설탕을 좀 뿌려서 먹으라 그랬었거든?
음.
오, 그렇게 된다고?
어, 이 정도 넣으면 괜찮지 않을까? 근데 내가 방금 맛을 봤는데 당도가 필요해.
어. 그치? 당도가 필요해.
<laughs> 어. 훨씬 나. 이걸 한 통 쟁여가지고 이 아이스박스 안에다가. 맛있어졌어.
토닉도 타볼래?
그래? 음, 토닉 타니까 맛있다.
토닉 타면 딱 그런 하이볼 느낌 난다니까?
막걸리라 하기엔 되게 과일 맛이 많이 나가지고
음.
특이하네.
그치?
하이볼로 먹기 좋네. 음, 이거네, 이거네.
아이, 뿌듯합니다. 집 앞에 계신 주연하다님에게 배달 왔습니다.
네. <laughs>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야, 제대로네요. 맛있는데요?
맛있죠?
오!
오늘은 어쩌다가 이제 그 스토리에 답장을 주셨는지.
네. 퇴근하고 이제 여기 걸어오면서 쓱 인스타 보다가 막걸리가 있길래 그냥 했습니다. <laughs>
<laughs> 얼음컵 하나만 준비해 주시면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되게 농도감이 있네요.
네, 막걸리라서.
오, 네.
괜찮죠?
오, 진짜 깔끔한데요?
아, 여러분, 카페 사장님께서도
오,
맛있게 드셔서 기분이 좋습니다.
오, 맛있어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laughs>
이런 걸 직접 담그시는 거예요?
아, 저 처음 담궈봤어요.
아, 그래요?
네. <laughs> 근데 되게 깔끔하더라고요.
요구르트 같은데요? 되게 맛있다.
<laughs>
하셔야겠는데? 맛있어요.
생각보다 원재료 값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laughs>
요거트 같아, 요거트.
요거트 같아요?
새콤해요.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는데? 감사합니다.
으쌰.